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은 모세가 산에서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으니 아론에게로 몰려가서 말하였다. 일어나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올라오게 한 모세라는 사람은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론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의 아내와 아들, 딸들이 귀에 달고 있는 금고리들을 빼내서 나에게 가져오시오. 모든 백성이 저희 귀에 단 금고리들을 빼서 아론에게 가져왔다. 아론이 그들에게서 그것들을 받아 녹여서 그 녹인 금을 거푸집에 부어 송아지상을 만드니 그들이 외쳤다. 이스라엘아, 이 신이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희의 신이다. 아론은 이것을 보고서 그 신상 앞에 제단을 쌓고 내일 주님의 절기를 지킵시다 하고 선포하였다. 이튿날 그들은 일찍 일어나서 번제를 올리고 화목제를 드렸다. 그런 다음에 백성은 앉아서 먹고 마시다가 일어나서 흥청거리며 뛰놀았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어서 내려가 보아라. 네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의 백성이 타락하였다. 그들은 내가 그들에게 명한 길을 이렇게 빨리 벗어나서 그들 스스로 숫송아지 모양을 만들어 놓고서 절하고 제사를 드리며 이스라엘아, 이 신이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희의 신이다 하고 외치고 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놓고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앞에 만들어진이라는 말을 붙이는 것이 계속 마음에 걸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세상과 우리 인간들을 만드셨지 하나님이라는 분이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분은 아니기 때문이죠. 이 제목은 오늘 본문에서 가져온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구절이 나오는데 거기서 따온 표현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 본문을 대하면서 리처드 도킨스가 쓴 만들어진 신이라는 책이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의 본문이 말하는 것과 이 리처드 도킨스가 말하는 것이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리처드 도킨스의 책 만들어진 신은 전 세계적으로 백만 권이 넘게 팔린 책입니다. 이 책에서 도킨스는 과학적인 논증을 통해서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무신론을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종교가 인류에 가져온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지적하면서 종교 없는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만들어진 신이라는 제목에 있는 의미는 신은 존재하지 않는데 인간이 그 신을 만들어가고 만들어서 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책이 나왔을 당시에 많은 기독교인들은 이 책이 기독교 신앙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것으로 보고 예민하게 반응하고 대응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제목이 어느 정도는 진실을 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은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분이 아니지요. 만약에 그렇다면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하나님이 만들어지기도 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자신들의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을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낸 지도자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대면하고 율법을, 그 계명들을 받고 있을 때 그 거룩한 시간에 산 아래서는 전혀 다른 풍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에게 몰려가서 자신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한 겁니다. 산에 올라간 모세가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내려오지 않는 것 같으니까 불안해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자 아론은 백성들에게 금고리들을 모아오라고 합니다. 아론의 요청에 모든 백성이 따랐다고 합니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신을 만드는 일에 나선 겁니다. 모든 백성이 스스로 자신들의 귀에 장식하고 있던 금고리들을 빼내고 아내와 아들과 딸들의 귀에 달고 있던 금고리들을 아론에게 가지고 옵니다. 아론은 그 금고리들을 녹여서 송아지상을 만듭니다. 송아지상이 완성되자 백성들은 이 신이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희의 신이다 라고 외칩니다. 아론은 그 신상 앞에 제단을 쌓고 주님의 절기를 지키자고 선포하지요. 다음날 백성들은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서 제사를 드리고 그 앞에서 먹기 시작합니다. 흥청거리면서 뛰어놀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백성들의 모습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을까 싶지요. 출애굽이라는 엄청난 기적을 체험했음에도, 그런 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잠시를 못 참고 신을 만들어 달라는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홍해를 가른 사건으로 이집트 군대로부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또 광야에서 마실 물이 없을 때는 마실 물을 주시고, 먹을 음식이 없을 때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계속해서 먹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적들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이 사람들은 정말로 이 신이 가짜라는 걸 몰랐을까? 자기들이 요청하고 그 요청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이라는 것을 정말로 몰랐을까? 라는 의문입니다. 자신들의 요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이죠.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금고리로 만든 신입니다. 어디에서 그 신이 왔는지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그 앞에서 만족하면서 신나게 뛰어놀고 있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불안에 떨던 사람들이었는데 이제는 그 신 앞에서 안심하면서 먹고 마시고 놀고 있는 것이죠. 당연히 하나님은 이런 백성들의 모습에 대해서 분노하십니다. 이런 백성들을 향해서 타락했다라고 이야기하시죠. 백성들은 만족하고 좋아하고 있지만 우리가 느끼는 것처럼 하나님의 눈에는 이것이 잘못된 행동임에 틀림없습니다. 왜 이 사람들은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대목에서 어떤 신학자의 주장이 저에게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 이 본문의 일반적인 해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짜 신, 즉 우상을 요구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신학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한 신이 하나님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요구한 신이 다른 신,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이었고 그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해달라는 요구, 요구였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전까지 모세의 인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를 경험해왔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모세가 인도해 가면 그것이 곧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대신하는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오랫동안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안 계신 것과 같은 상황이 된 겁니다. 그 상황을 이 사람들은 견딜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자신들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신을 만들어서 그 신을 경배하고 있는 겁니다. 신이 눈앞에 보이니까 이제 안심하면서 마음껏 뛰놀고 있는 것이죠. 이 사람들의 심정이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는 어떨까요? 눈에 보이고 손에 붙잡히는 것만을 사실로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죠. 그래서 하나님마저도 그렇게 명확하게 눈으로 보고 손으로 붙잡으려고 하는 열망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기적에 열광하고 뜨거운 집회를 성령의 충만한 역사로 받아들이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일단 우리의 감각으로 느껴져야지만 하나님도 확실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산 아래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을 때 모세가 산 위에서 받은 십계명 중에 두 번째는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형상을, 어떤 형상을 만드는 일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대상으로 만들어서 우리의 수준으로 끌어내리는 일입니다. 눈으로 봐야지 확인이 되는 우리의 속성이 가짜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스스로를 속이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존재 방식은 우리와 다릅니다. 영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은 우리 눈에 잘 보이지도 않고 손에 잡히지도 쉽게 잡히는 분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활동을 볼 수 있는 영적인 시야가 띄어야지 그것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활동을 눈치챌 수 있는 눈이 아직 뜨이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당연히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자기 경험에 들어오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리처드 도킨스는 굉장히 무모한 주장을 한 겁니다. 하나님이 있다고 증명하는 일보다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하는 일이 사실은 훨씬 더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 한정된 인간의 생각과 경험을 가지고 무한하신 하나님을 이렇다 저렇다 말하는 것은 우스운 일이 되는 것이죠. 학기 말을 향해 가면서 교회 잘 나오던 친구들 중에서 어느 날부터 잘 보이지 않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나오지 않는 이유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 신앙의 중심에 들어와 보지도 못하고 겉모습만 보다가 가버린 느낌이 들어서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듭니다. 우리의 감각과 경험을 넘어 계시는 분에 대해서 너무 가볍게 대하거나 너무 쉽게 결론을 내버리고 포기해버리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안타까운 거죠. 교회 안에 머물러 있지만 여전히 이 신앙의 심층으로 들어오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친구들과 어울리고 또 여러 부서에서 봉사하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이지요. 하지만 신앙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한 성찰의 시간이 아쉽습니다. 이번 학기에 제가 가장 힘을 쏟았던 일은 아마도 말씀 묵상과 제자 훈련일 것입니다. 말씀을 꾸준히 읽는 것을 자기 삶에 정착시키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해보신 분들은 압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들여다보고 성찰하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 안에 채워지는 하나님의 신비한 은총을 말입니다.
오늘 칼럼에는 제자훈련 입문반을 끝낸 한 친구의 글을 실었습니다. 제가 제자훈련을 통해서 의도하는 일은 신앙에 대해서 스스로 깊게 생각해 보도록 자극을 주는 일입니다. 이런 친구들이 그동안 믿어왔던 신앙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가지고 조금씩 마음을 열어갈 때 느끼는 보람이 참 큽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요구한 백성들이 결국 만든 것은 금송아지였습니다. 금송아지의 재료인 금고리는 백성들에게 나온 것이죠. 자신들이 지니고 있던 금부, 금부치로 만든 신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분으로 만들어서 섬길 때 이들이 만든 것은 결국 자신들에게서 나온 하나님, 즉 자신들이 원하는 하나님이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만드는 과정에서 결국 만든 것은 자신들의 입맛을 충족시키는 하나님이었던 것이죠. 이 어리석어 보이는 사람들을 보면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 내가 믿고 찾고 있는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인가? 아니면 내가 원하는 가짜 하나님인가? 이단들의 특징은 열정과 헌신도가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그 열정과 헌신도는 아마 우리들이 따라가기가 어려울 정도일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열심이 진리를 담보해 주지는 못합니다. 진리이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믿고 싶은 것을 믿고 거기에 충성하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나라가 먹고 살기 힘든 시대에서 한창 잘 살아보자고 애쓰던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유행했던 신앙의 어, 구호는 삼박자 축복론으로 대표됩니다. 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한다 라는 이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을 믿으면 영혼이 잘되고 또 건강과 물질의 복도 따라온다고 말한 겁니다. 신앙을 가짐으로써 이 세상에서 누리고 싶은 사람들의 욕구를 모두 충족시키는 그, 그 욕구를 투영해서 그것을 만족시키려고 했던 겁니다. 담임 목사의 자리를 자기 아들에게 물려주는 목회 세습은 어떻습니까? 세습은 교회를 하나님의 몸이 아니라 자신의 소유로 생각해 왔다는 것을 드러내는 행위입니다. 그동안 자신이 섬겨왔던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돈과 명예와 권력이었음을 만천하에 드러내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사랑의 교회 아시죠? 사랑의 교회는 이천십삼 년도에 웅장한 교회 건물을 서울 강남에 건축했습니다. 이 교회는 공사부터 입당까지 삼천억 원에 달하는 막대한 건축 비용을 들였고 도로 지하 점용에 대한 실정법 위반 및 특혜 의혹 등 많은 논란이 일었습니다. 또 한국의 대표적이고 모범적인 교회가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 초호화 건물을 짓는 것이 과연 교회의 본질에 부합하는 일인지 사회의 본이 되는 일인지 수많은 비판에 직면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입당 기념으로 내건 공식 문구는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건축 과정에서 불거진 모든 문제와 논란들을 하나님을 내세워서 정당화시키고 있는 것이지요. 하지만 그 하나님의 이름에 가려진 것은 건축 과정에서 자행된 인간들의 잘못, 메가처치를 통해서 충족시키고자 했던 인간들의 허망한 욕망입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욕망을 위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했던 것이지요. 많은 목회자들이 그리고 기독교인들이 교인 수에 집착하고 재정 규모에 집착합니다. 크고 화려한 교회를 짓고 싶어합니다. 교회에서 끊임없이 이벤트를 만들어내는 이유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뭔가 눈에 보이는 것들로 확인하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이 얼마나 고집센 백성들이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개역성경은 이 부분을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이 원하는 입맛대로 하나님을 만들어낸 사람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이것이 타락이고 죄인 것이죠. 우리는 어떨까요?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보고 섬기고 있을까요? 아니면 내가 원하는 하나님만을 찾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어리석어 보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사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금송아지를 섬기게 되는 이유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는 겁니다. 그토록 많은 기적을 체험했지만 잠시 모세가 비운 그 시간을 견디지 못하고 그 빈자리를 대신할 가짜를 찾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진짜가 올 자리가 없게 되는 것이죠. 기다려야 합니다. 진짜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면 인내가 필요한 것이죠. 성급하게 우리가 뭔가 하려면 의도와는 달리 결국은 금송아지를 섬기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보이는 것을 붙들려고 한다는 것이죠. 모든 우상은 여기에서 출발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들로 충족시키려는 마음에서 모든 문제가 시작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일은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의 활동들을 볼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을 키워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감각에 제한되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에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자꾸 우리 수준으로 끌어내리고 판단하는 잘못을 범하게 되는 것이죠. 요즘 찬양팀 멤버들이 좀 빠져나가서 찬양이 왠지 예전보다 좀 덜 뜨거운 것처럼 느껴지는 분들이 계신가요? 하지만 악기들은 찬양을 돕는 도구일 뿐 본질은 아니지요. 기타 하나만으로도 또 피아노 하나만으로도 얼마든지 우리는 깊은 찬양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찬양팀은 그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정성스럽게 예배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도 찬양팀의 빈자리를 신경 쓰기보다는 찬양 자체에 깊게 몰입해서 열심히 찬양하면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자꾸 하나님께 대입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도구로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기 욕망을 실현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자기가 가지고 있던 금붙이로 만든 신을 섬기는 사람들과 우리는 같은 사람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가져야 할 태도는 내 필요와 욕구를 채우려는 태도보다 그것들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내 생각들, 계획들, 경험들을 내려놓는 일이죠. 그리고 내 안을 더 좋은 것들로, 하나님의 더 좋은 것들로 채우시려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바라보는 것이 참된 신앙의 길인 것이죠. 아침 기도에서 미국의 신학자 월터 브루그만의 기도문을 가지고 기도를 드리는데 그 기도문에 이런 우리의 태도를 잘 묘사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 일부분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할 수 있는 대로 여러 가지 이름으로 주님을 부르고 저희가 필요한 대로 주님의 역할을 규정하고 저희가 선 각도에서 주님께 다가갑니다. 주님을 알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저희 자신의 깊은 요구, 깊은 상처, 그리고 깊은 희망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부르는 이름은 잠시 동안 유효할 뿐 주님은 그 이름을 넘어 다가오시며 저희 생각을 넘어 새로운 모습으로 당신을 드러내시며 저희가 잡을 수 없는 영광 속으로 사라지십니다. 주님의 자유와 숨으심을 목도하면서 저희는 인정합니다. 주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저희보다 위에 계시며 저희를 위해 계시고 또한 저희를 넘어 계시다는 것은 저희의 요구와 필요에 따라 행동하시는 분이 아니라 언제나 주님의 방식으로 행동하시는 분이신 겁니다. 보이는 것에 집착하는 동안에 또 우리 안에 있는 갈망과 욕망을 그대로 두는 동안에 참된 복음, 참된 하나님, 참된 생명의 삶은 외면당하고 맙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창조주 같은 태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피조물로서의 겸손한 태도가 필요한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지음받은 존재들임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경험과 생각을 넘어서 역사하고 활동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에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야 하는 것이지요. 그래야 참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진짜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시고 춤추며 놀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리석어 보이시나요? 우리 안에 이런 모습은 없을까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우리 손에 잡히지 않으니까 눈에 보이는 것으로 그 하나님을 대체하려고 하고, 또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욕망과 필요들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하나님 삼아서 섬기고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뛰어놀고 즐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그 금송아지 때문에 진짜 하나님이 가려져서 우리를 만나주시지 못한다면 그것은 분명 하나님 앞에 타락된 모습이고 죄된 모습일 겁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들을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금송아지를 섬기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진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인지 이 시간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지요.
하나님, 저희가 붙들고 있는 것이 금송아지는 아니죠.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은 아니죠. 우리가 그렇게 가짜 하나님, 우리가 만들어낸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사이에 진짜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걸 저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무한하신 그 사랑으로 측량할 수 없는 그 은혜로 저희에게 부어주시고 나눠주시고 저희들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들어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참된 생명의 길을 옆에 놔두고 우리가 엉뚱한 것을 붙잡고 그것에 붙들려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봅니다. 참된 하나님, 참된 복음 가운데 눈을 뜨게 하시고 그것에 붙들려 살게 하시고 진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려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우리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삶 가운데 활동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눈을 열게 하여 주십시오. 마음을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